행복제도티비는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이일 행복달력과 낭송으로 일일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낭송 베스트 셀프 중에서 영성을 함양하라. 그 여덟 번째, 먼저 베풀어라. 대부분의 종교에는 먼저 너그럽게 베풀면 넉넉하게 돌려받는다라는 기본적인 믿음이 있다. 성경에서도 스스로 속이지 마라. 하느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은 무엇을 심든 심은 대로 거두리라. 자신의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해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고 말한다. 기본적으로 카르마와 같은 개념이다. 당신이 앙심을 품고 누군가를 잔혹하게 대하며 마음의 상처를 준다면, 다시 말해 순전히 당신의 이익만을 생각하고 당신의 에고만을 북돋우는 식으로 행동한다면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당에 열심히 출석해도 아무 소용이 없고 아무 보상도 받지 못할 것이다. 여기에서 보상은 최고의 자아로 살지 못할 것이라는 뜻이다. 다른 사람을 홀대하는 것은 영적인 삶을 향한 길에 커다란 장애물을 세우는 것과 같다. 너그러운 영혼에 다가가 주변 사람들과 선한 마음을 함께하는 방법을 찾아보라. 누군가가 힘들게 지내는 것을 보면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라. 당신이 속한 공동체에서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돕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보라. 친구와 가족에게 당신이 무엇을 해주면 좋겠느냐고 물어보라. 베푸는 마음으로 세상에 다가가라. 반드시 금전적으로 도우라는 뜻이 아니다. 당신이 헌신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다른 많은 방법이 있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재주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당신의 시간을 봉사하는 데 할애할 수도 있다. 봉사를 함으로써 어떤 교훈을 얻고자 하더라도 봉사하는 행위 자체에 가장 큰 선물이 있다는 사실을 금세 깨닫게 될 것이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